토끼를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.
니 운동한 거야? <laughs> 운동 좋아하시잖아요.
절라절라.
일요일은 안 열잖아, 나 있으면.
일요일 안 열어.
그럼 돈 주고 가게?
어. 서울 멋쟁이 헬스장을 오랜만.
아니, 뭐 서울까지 간다고?
그렇죠. 허! 저기요, 북한.
무릎 나가요, 그러다가. 하나씩 해.
하나씩 해. <laughs>
똑같네.
아유.
나 32살이에요.
나 31 아니야?
둘이에요.
나 나이 왜 이렇게 많이 먹었지? 이상하다. 오, 토끼! 여러분, 토끼 발견! 이쪽으로 와보세요. 큰 토끼네요. 오, 복슬복슬.
공격하면 어떡해?
공격 안 해. 자기 닮았다. 맞죠? 복슬복슬. <laughs> 공기가 아주 맑네요. 그쵸?
네.
아유, 이게 사람들 쓰레기 버리고 가.
완전 클래스 역시. Forever. 아침 주스 설탕이야. 맞아.
그래서 뭐라 하지?
거야.
그냥 그렇게 개기는 것도 귀여워가지고 별로 안 혼내는데 좀 요즘 귀여우르네.
오, 어이구.
안녕. 쟤도 찍는다.
일로 와보세요.
자기 제가 자기 뒤에서 공격할 것 같아.
얘네 공격 안 해요. 일로 와봐.
근데 이 영상 쓸 수 있을 것 같아?
몰라.
어?
몰라요.
마이크가 없어.